파이어! 아, 정확했어. 구독, 구독 미. 오늘 할 게임은 배틀웨이크. 자, 한번 가보시죠. 오, 헤이, 아, 야, 야, 나 영어라서 모르겠어. 저리가. 캠페인 가봅시다. 오, 예. 아, 이게 내가 움직이는 대로 움직이네. 우후, 우후후후. 오, 귀여운데 은근히? 이렇게 잡는 거군요. 아, 오, 배도 조종하네. 이건 뭐야? 이건 뭐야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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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! 오! 이야. 자, 저쪽으로 가자. 돌려라. 배를 돌려라. 오, 진짜 배 조종하는 것 같아. 오. 오, 오, 잠깐, 잠깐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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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자, 가자. 저쪽으로 가래. 애들이다, 애들. 샵. 쏴라, 쏴, 쏴. 통통통통통통통통통통통통통통통통통. 뒷부분, 뒷부분, 뒷부분. 뒷부분을 쏴, 뒷부분 후미를 쏴, 후미를 쏴. Yes. 어렵지 않네, 어렵지 않네, 어렵지 않아. 왜 여기 뭔데? 왜 해골 마크지? 내가 가야 할 마크인가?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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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아, 저 해골 마크가 떨어지는 곳이군요. 아, 알았다, 알았다. 자, 파이어! 아, 정확했어. 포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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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탄 쏴, 포탄 쏴. Yes, yes. 포탄 쏴, 포탄 쏴, 포탄 쏴. 뭐 혼자서 다 하네, 나 혼자. 얘, 뭐 이렇게 세? 얘 피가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? 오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야야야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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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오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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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오, 급회전, 급회전, 급회전. 오, 이 녀석들이. 자, 여기, 여기, 여기 숨어있는 애, 숨어있는 애. 지금 1대 몇으로 싸우는 거니? 오! 하나, 하나 해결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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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, 뭐야. 야, 부셔, 부셔, 부셔! 너무 어려운데? 2판부터? 됐어, 됐어, 됐어. 다 이긴 건가? 아하. 이겼어, 이겼어. Nice. 이거, 뭐야, 왜 돈이 내린다. 뭐야, 크라켄이야. 오. 가자, 이놈들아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숨었다고 내가 못 쏠 것 같아. 한 번 더. 꺼져. Yeah. I'm Captain Diego. 이 자식이. 같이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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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우린 지지 않아. 좋았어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계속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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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뒷공문이, 뒷공문이, 뒷공문이. 좋아, 좋아, 좋아. 뒤를 잡았다, 뒤를 잡았다. 아씨. 뒤를 잡았는데. 가자. 뒷공문이, 뒷공문이, 뒷공문이. 뒷공문이를 짜오. 자, 뒷공무니를 잡았어. Nice. 뭐지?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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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하고, 피하고, 피하고. 나는 피하고, 너는 디에고. 엘드, 와우. 가자. 우리 보물 가득 실었지. 와, 뒤에 보물 보소. 오, 발사, 발사, 발사. 야야야야야. 자살부대, 자살부대. 어디서 내 배에 불을 붙이려고. 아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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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아이고야, 터졌다, 터졌다, 터졌다. 돌려, 돌려, 돌려. 부딪혀, 부딪혀버려. 좋았어. 왜, 왜, 왜? 오! 내 보물 어디 있나요? 오! 자, 돌려! 아, 한 번만 더! 한번 쏴! Nice. 아, 이거 부딪혔다. 아이고야. 오, 야오. 껐고요. 오, 이거 위험했다, 위험했어, 위험했어. 얼마 안 남았어.
해상전의 천재구만. 어? 오, 괜찮아, 괜찮아. 아직 끝나지 않았어. 애들이 쫓아오고 있는데 요렇게 있어. 확 돌려. 확 돌렸어. 자, 여기서 조준하고 예상치 못한 공간을 향해 파이어. 한 번 더. 이거 부시고. 좋았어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조준 발사! 발사! 나이스. 다 끝난 건가? 근데 나 너무 힘들어. <laughs> 멀미가 나서 안 되겠어. 이거 다음 판은 다음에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.